빨갛게 꽃이 핀 곳 봄바람 불어서면.
양관식! 양관식! 나만 두고 어디가?
아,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우리는 너무 어색해하고 있어.
달아요. 양배추 달아요. 양배추 드려요.
아, 피디님, 얘 여기 또 왜 있어요?
누나 왜 있는 거예요?
MZ 대표 7갑인지 7갑인지.
교복은 뭐예요? 짠순이 아니에요?
야, 또 뭐냐 이거 추리닝. 네가 무슨 시크릿가든 현빈이냐?
언제적 드라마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봐도 나 양관식이구만. 저 양씨인 거 아시죠?
양관종이겠죠. 내가 햄실장인데 너 여기 왜 왔어?
내가 함실장인데 누나는 여기 왜 왔어요?
청순 큐티라고 아주 사람들이 아주 막.
두 분은 뗄 수 없는 영혼의 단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두 분이서 하세요, 햄실장.
네?
네?
제가 얘랑요?
뭐라고요?
아유 진짜.
하기 싫은 분이 나가세요, 그냥.
우리 관식이 어디 있었어?
하하하하하. 저 예설이 누나 양배추 이거 다 팔아불고 맞추게.
안녕 햄실이들. 제2대 햄실장이 된 김소은.
양재혁입니다.
햄실이들 안녕.
안녕. 근데 여기 오늘 왜 왔어요? 여기 관광객들 되게 많은 곳 아닌가요?
오늘 저희 햄실 미션은 공정한 가격, 친절한 서비스, 제주시 식당 바로잡기입니다.
얘부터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누나부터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 제주 식당가들의 불친절 서비스, 바가지 요금에 대해서 들어보셨어요?
이제 가끔 식당들 가기 전에 리뷰들 보는데 불친절하다는 리뷰들이 좀 있더라고요. 관광객만 느끼는 건지 아니면 도민도 느끼는 건지 제가 좀 궁금했거든요.
저도 사진에 비해서 양이 적다거나 하는 그런 식당들은 좀 봤던 것 같아요.
그런 제주시 식당들을 바로잡고 인식 개선을 해볼까 합니다.
바로 가시죠. 예슬이 누나 따라와.
아, 저건 또 사라져. 양관식이 어디가?
자, 저희가 지금 제주시의 한 식당에 와 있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가 비밀작전 또는 염탐 전문이잖아요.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불친절한지 안 불친절한지 확인하러 왔거든요.
우리가 여기 몰래 들어가서 확인해 보는 건가요?
손님으로 위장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 3명입니다.
저희 두 명.
아, 2명입니다.
<laughs> 혹시 사장님이세요?
네.
혹시 여기 식당은 얼마나 하신 거예요?
또는 이제 4년.
사장님 혹시 제주도 분이세요?
네.
<laughs> 자연산.
자연산. 합니다.
저도 토박이.
어디 과?
제주시. <laughs> 네.
제주시.
저도 제주시.
시의 따이. 고기도 직접 구워주시는 건가요?
그쵸.
오.
이거는 고기가 두껍기 때문에 안 잘라주면 고기가 탈 수가 있어요.
네. 아, 진짜 바쁘시겠어요.
기분이 좋네요.
아, 그래요? 그럼 저희 덕분인 걸로?
예.
<laughs>
이분이 어떤 관계인데 이렇게 카메라까지 갖고 오셨나요?
저희 그냥 개인 유튜브.
아, 저희 제주시 애순이에요.
저는 제주시 관식이.
혹시 폭싹 속았수다 보시나요?
관광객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시간이 안 돼갖고 볼 시간이 없었는데.
네. 아, 바쁘시구나.
아, 시간이 안 돼가지고.
두 분은 뭐 애인이세요?
아, 그렇게 보이세요?
그렇게 보이시나요? 저 너무
나이대가
<laughs> 사장님.
화나는데.
그렇게 보이는데요?
나이대가 그렇게 보인다고요?
너가 왜 많아? 아까 인사할 때는 제주도 분 아니신 줄 알았는데 그럼 일부러 관광객분들 때문에 제주어로 인사 안 하시는 거예요?
그쵸. 와갖고 제주분 맞냐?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저한테.
어.
그래서 그때는 제가 제주도 말로 골문 알아지쿠가 이리 없어, 이리 안 집어.
어. <laughs> 어.
이것도 영 싸주는 것도 먹어보고야. 그때 이제 웃으면서 아, 제주도 분 맞구나 이래갖고 얘기를 하죠.
뭐, 어, 어,
여기는 거의 90% 이상이 관광객이라, 왜냐하면 장사하는데 만약에 손님 바쁠 때 제주도 말을 하고 그러면 혼동이 많이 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손님이 필요로 할 때, 재롱 한번 떨 때, 그때는 제주도 말을 쓰면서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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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거의 관광객분들과 배려하시는 거네요.
상표 하나씩 잡아보세요.
네.
남자분은 직접 올리시고,
아, 예.
<laughs> 네.
젓갈 찍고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그거는 한번 이렇게 안 찍나요?
아, 이거요? <laughs> 이거요? 롱롱한 때깔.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오시나요? 좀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아이, 요즘은 너무 식당이 많아서
맛있어요.
혹시 흑백요리사 봐보셨어요?
안 봐요.
거기 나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너무 고기도 맛있는데 사장님 되게 친절하신데?
고기 설명도 잘해주시고.
말씀도 엄청 재밌게 하셔. 리뷰 한번 봐봐.
지금 리뷰 보고 있는데 친절하다가 지금 내리면 다 있어요. 그냥 다 친절하고.
진짜? 야, 줘봐.
이게 연속으로 계속 계속 이어진 게 처음 봐요.
써져 있는 걸 처음 봐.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그런데 그 친절함의 비결이 뭔지 한번 여쭤보러 갈까요?
그럽시다. 사장님, 저희 사실 제주시청에서 왔는데요. 혹시 친절 제주 식당이란 그런 주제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 혹시 시간 괜찮으실까요?
우선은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네 가게 리뷰를 좀 봤는데 친절하다고 엄청 많더라고요.
네.
혹시 친절함의 비결이 뭔지.
맹송맹송했고 고기 잘라주는 것보다 알고 있는 것도 주고받고 대화도 하고, 또 사실 저도 말하는 거 좋아해서
음, 음, 음,
불친절하다는 리뷰가 남겨져 있으면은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요. 사실 실수한 것 같다 치면 가서 미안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가서 사과를 하고, 저기 젤리가 있어요.
음.
사실 서비스를 줘버립니다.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아, 만약에 젤리 받아놓고 불친절하다는 댓글 남긴 거 보시면 아, <laughs> 역시 술.
때는 저녁에 술 먹어야죠.
그럼 제주시 이제 식당들의 불친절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보는데
영업주의 능력이라고 봐요. 위생교육을 하면서 친절교육도 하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처음 저희가 들어갈 때 표준말을 쓰셨는데 일부러 서울말을 쓰신 건가요?
손님한테 불편을 줄까 봐 처음에는.
왜냐하면 제주어가 투박하고 좀 세서 억양이.
배려 차원. 네, 네. 제주도 분들이 좀 무뚝뚝한 분도 계시고 아까 좀 투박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막 몇 명이 육가고 안집서 세게 들릴 수도 있어서 좀 불친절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해봤죠. 불쾌할 수 있어요, 그게. 우리 말이 이제 하다 보면 억양이 하다 보니까 손님한테 불쾌할 수 있어요, 그게.
약간, 네.
제주 사투리를 처음 들었을 때는 많이 생소해가지고 제주어를 사용하면서도 친절함을 줄 수 있는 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모든 말 끝에 용을 붙이는 용용 챌린지를 한번 해볼까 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용? <laughs>
우사마심용?
<laughs> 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래 오십서용.
<laughs>
좀 어색하긴 어색한데 익숙하게 되면 제주어로 조금 홍보도 되지 않냐.
네. 사장님도 말씀하시면서 좀 자연스럽게 미소 짓게 되고 들으시는 분들도 좀 부드럽게 들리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좋다 하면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용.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엔 제주도 바가지 오금 식당에 대한 관광객분들 생각을 알아봤어요.
이러고요? 이 사람들이 멀리서 보고 저 보검이 형이랑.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 유튜브요.
<laughs> 알겠습니다.
바로 시장 속에 있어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좀 이분은 박보검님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정말 하얀 거짓말.
찍혔죠?
<laughs>
찍혔죠?
아이유는 못 들었네요.
아예 못 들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예, 광주에서 왔습니다.
아, 혹시 제주는 몇 번째 방문하시는 거예요?
올해만 지금 두 번째가.
아, 두 번째.
오, 올해만.
예.
그러면 이제 제주도 식당 돌아다녀 봤을 때 이제 거의 다 만족하셨었나요?
처음에 이렇게 추천한 것처럼 맛있었던 거예요.
바가지 느낌의 식당을 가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근데, 예, 하고 가니까,
그냥 가격대가 있다는 거를 예상하고 갔기 때문에
아,
예.
아, 바가지요금 식당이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광고했던 것과 다르게 양이 적다거나 가격 대비 질이 낮다거나
우리가 4명 먹어도 20만 원 하잖아요. 갈치 구이는. 근데 그거는 좋아. 컵으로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
비싸도.
그걸 먹으러 가는 거고 꼭 시켜야 할 그런 사이드를 해서 시킬 수밖에 없게 딱 그렇게 끼워 넣게 하는 거?
퀴즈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사진을 보시고 가격을 맞추시면은 저희가 식사를 한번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요거거든요. 보이시나요? 요게 한상 차림인데 요 가격을
우리가 좀 돈가스 있고 해가지고
정식 메뉴가 뭔가 봐봐. 25,000원?
아,
23,000원?
살짝 다운
22,000원? <laughs> 살짝 21,000원?
네. 21,900원?
21,900원.
21,900원입니다.
아버지는 그냥 감상하시는 것 같은데?
계속 찾아오고.
배고프세요?
네.
나눌까? 나는 뭐 크네.
막걸리야?
본격 데뷔.
선생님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맛은 좋은 것 같아요. 봤던 영상 네, 다 나온 것 같아요.
그대로 나온 거.
네.
이거는 바가지는 아닌 것 같아.
그럼 이런 식당들이 더 많이 알려지고 하면 제주도 바가지 요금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뀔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가격 대비 이렇게 알찬 구성 있는 데는 적극 홍보를 해서 도움이 됐으면 더 좋지 않겠냐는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주시 짠순이와 야옹 관종식이가 제주도 식당에 대한 여러 가지 인식 개선을 힘실하려 열심히 뛰어다녀 봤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덮어주기보다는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고쳐나가 봤을 때 친절 품은 제주시, 공정한 가격의 제주시 식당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용용 챌린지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
친절 품은 제주시 잘 먹었수다.
폭싹 잘 먹었수다!
빨갛게 꽃이
똑같이 생겼대요.
똑같이 생겼다고요? 누구랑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서면
밥보검 아이오도 세워드릴까요?
<laughs> 나 애기,
<laughs>
주세요. 김밥 말고 양배추 달다로 해줘요.
애기. 양배추 잘 다요.
양배추 달다로 해줘요.
감사합니다. 박보검 말고 밥버거로 들었는데. 햄실텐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구알 햄조 구알. 근데 잠깐만.
왜?
애순이 왜 이렇게 사간?
관식이 오늘 관짝 들어가자. 놀러 와.
애순이 맞아? 이거 잘못 온 거 닮았니? 잘못 초대한 거 닮았니?